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온 교회여 다 일어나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라. 구세주 탄생했으니 다 찬양하여라.
24년 12월 25일 크리스마스 축하드립니다. 크리스마스를 축하하기 위해서 우리 집 산타가 찾아왔습니다. 네, 존경하는 판사님께서 케이크를 준비하시고, 수원의 또 정 박사께서 와인을 한 잔 선물해 오셨고, 또 우리 제임스가 고기를 또 준비했습니다. 고기가 한우인가요? 뭔가요? 한우라네요. 먹고 살만한가 보네요. 한우도 사오게. 와인잔이 아주 투명하게 나와 있습니다. 크리스마스, 올해 크리스마스는 아주 의미 있는 크리스마스입니다. 왜 의미가 있냐면 2024년이 거의 끝나갈 즈음에 나라 정세가 굉장히 어지럽고 또 대외적으로 환율이 치솟고 있습니다. 제조업은 굉장히 어려움을 처해 있고 모든 상황이 별로 좋아지지 않는 기미를 보이고 있는데도 저희 집에 산타가 찾아와서 이렇게 또 small party. 내 영어 잘 안 쓰는데 시애틀 공고 나오면 이 정도 영어를 써줘야지. PARTY 파티. 원어민을 좀 공부하신 분은 파리. 요건 시애틀 공고 나온 애들은 water. 조깅은 뭐라고 하나요? 조깅 이렇게 발음합니다. 역시 해외에서 공부를 해야 돼요. 우리 누나는 어디 나왔다고 얘기했죠? 런던 상고 나와서 지금 시민은행에 일하고 있습니다. 야, 파리 바게트에서 공수해온 케이크.
준비해서 제임스 한 잔 따라 보세요. 오늘 기쁘다 구주 오셨네. 12월 25일 날 아기 예수 성탄절 날 예수님이 탄생하셨죠? 비록 제가 어쩌다 108배를 하고 있지만 저는 상대방의 행사를 굉장히 너무 많이 딴 거 아니야? 3분의 1만 따라요. 어디서 그 와인병을 돌리는 걸 어디서 배웠어요, 이렇게? 살짝 배우는 걸? 야, 역시 LA에서 태어난 놈이라 법도를 안 해. 주도를 알아. 살짝 돌리는데 시계 반대 방향으로. 야, 그것도 좀 따라줘요. 조금씩 따라줘. 너무 많이 따랐어. 야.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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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UT. 아, 이 영어를 그냥 살짝 돌리네, 이걸. 그 어디 용법이에요, 그걸? 도르트문트 용법이요? 어디요? 어디 용법이요? 야, 역시 MZ 세대는 틀리네, 우리하고. 자, 이 불 켜는 건 없나요? 판사님? 불 켜는 건 없습니까? 아, 불 켜는 것은 없답니다. 딸기만 3개 있네요. 요새 딸기가 금값이라는데, 아, 남쪽에서 저 딸기 농사하는, 친구, 딸기 농사 잘 되고 있나? 요새 딸기가 금값이라는데, 별명이 깜냥이라는 친구가 있습니다. 얼굴이 하도 하얘서 시골에서 태어났는데도 얼굴이 그냥 우윳빛이 하얘. 너무나 저 시골 친구들이 부러워하는 얼굴을 갖고 있어서 별명을 깜냥이라고 지어줬어요. 깜냥, 이 친구 딸기 농사 올해 잘 됐냐? 딸기 한 박스 보내라, 나한테. 딸기 값은 후불로 줄 테니까. 남쪽 가면 딸기 먹으러 갈게. 오늘 하여튼 기쁘다 구주 오셨네. 12월 25일. 어제는 12월 24일 크리스마스 이브였죠. 이브라는 뜻은 24시 전을 이브라고 합니다. 그래서 크리스마스 이브는 크리스마스 전날. 오늘은 아기 예수가 탄생한 25일 메리 크리스마스가 됩니다. 부처님은 언제 태어나셨죠? 4월 초파일. 그 정도는 알아야지. 4월 초파일 날은. 4월 초파일 날이 부처님, 석가모니 부처님 탄신일이고, 또 12월 달에 또 누가 태어났죠? 제일 중요한 날인데, 그거 시험에도 잘 나오고 꼭 그 필기 시험에 그 상식으로 잘 나옵니다. 잘 기억해야 돼요. 모른다고요? 하하, 상식이 무너졌구만. 어쩌다 생일이요. 어디다 적어놔, 빨간 글씨로.
이상 끝. 우리 집의 모든 잡기와 모든 귀신들이 다 물러가고 새해에는, 연말 연시에는 우리 집에 큰 황소가 들어오는 꿈을 꾸시기 바랍니다. 왜 황소냐? 미국의 그 실리콘밸리 가면 안 가봤구나. 큰 증권가 앞에 황소가 있어. 한번 가봐요. 황소가 부를 상징합니다. 건배사를 해요. 우리 집 건강을 위하여 그러면 세 번 해. 자, 우리 집 건강을 위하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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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하여 짱 해야지. 야, 이 술 문화를 못 배웠네, 이 양반들이. 감사합니다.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온 교회여 다 일어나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라. 구세주 탄생했으니 다 찬양하여라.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온 교회여 다 일어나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라.